아니 여러분, 심각한 상황입니다. 최근에 DM으로 이런 제보를 많이 받았어요.
미오리 형이랑 사귀자.
아니 이거 아닌데.
언니 겨울 아우터 추천 좀 해주세요.
어 그래, 이거 너무 추운데 아우터가 없어서 얼어 죽기 직전이라고요? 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지금 블프도 하고 있으니까 제 실제 애착 아이템 중에 할인 많이 하는 걸로 3개만 보여드려볼까요? 짠! 색감 너무 귀엽죠? 약간 물 빠진 파란색? 컬러감이 이뻐서 구매했었거든요? 그냥 이렇게 하나 툭 입고 그냥 이런 식으로 입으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핑거홀 디테일도 있어서 손도 많이 따끈따끈해요. 아무튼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거예요. 사실 너무 기본템이에요. 할인하길래 한번 사봤는데 코디하면 약간 이런 식으로 입기도 좋고 깔끔하게 입기 좋아서 화갱룩 같은 코디도 가능하겠더라고. 이건 그냥 진짜 기본템이라 추천해봤어요. 마지막은 너무 많이 봤죠? 영상에서도 입고 나왔고 4번 나가면 2번은 입고 나가거든요. 코디하기도 편하고 무엇보다 귀여운데 진짜 따뜻해. 아무튼 이건 진짜 마음에 드는 거다. 만약 코디 정보 필요하면 DM으로 아 롯데리아랑 맥도날드 중에 뭐 먹지? 라고 보내주세요. 아 팔로우도 한 번만 눌러줘요.